빌려준 돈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채권자라면 당장 어떤 조치를 취할 수 있을까요? 변제기가 지났음에도 이자는커녕 원금도 갚지 않는 데다가 미안하다고 사정하기는커녕 채무자임에도 내 연락조차 피하면서 무응답으로 일관할 때가 드물지 않습니다. 돈을 갚을 테니 기다려달라는 무성의한 말만 반복하면서 시간만 끄는 경우도 부지기수일 것인데요. 이 경우 채권자로서 원칙상 진행해야 하는 조치는 바로 대여금 민사소송에 의해 채권 추심을 시도하는 방법입니다. 사실 내용증명을 보내고 빚 독촉을 해봐야 유의미한 변제를 성의 있게 해올 가능성은 낮고, 이런 방법에 의해 채무 상환이 가능한 사람이었다면 애초에 기한에 맞게 빌려준 돈을 갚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반면 돈을 안 갚았다고 해서 무조건 대여금 사기 규정을 적용해 채무자를 사기죄로 고소하여 처벌시킬 수 있는 것도 아니라는 점을 인지해 두셔야 하는데요. 따라서 채권자로서는 빚을 갚으라는 변제 독촉을 한두 차례 해보다가 그래도 반응이 없다면 빠른 시일 내에 대여금 민사소송부터 진행해 승소 확정 판결을 받음으로써 상대방 재산에 대한 강제집행 권한을 획득하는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사실 채권자로서는 여러 고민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먹고 소송을 제기한다면 어떤 증거가 있어야 승소가 가능할지, 소송 기간과 비용은 어느 정도가 될지, 소송에서 이기더라도 실질적인 채권 추심이 과연 가능할지, 소송 과정에서 고려할 점은 무엇일지 등에 관한 부분인데요. 대여금 민사소송 절차에 관해 간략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대여금 민사소송 진행에 있어 필요한 증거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대여금 반환 청구 소송에서 승소하려면 소송을 제기하는 원고인 채권자는 반드시 증거자료를 정리해서 제출하셔야 합니다. 민사소송에서의 입증 책임은 원고가 부담하는 것이 원칙이기 때문입니다. 통상적으로는 차용증이나 은행 입금 내역 자료가 있으면 돈을 빌려주었다는 입증이 용이할 수 있습니다. 물론 차용증을 쓰지 않았다거나 현금으로 돈을 주었다고 해서 무조건 소송에서 패소하는 것은 아닙니다. 확실한 증거가 있는 경우에 비해 승소 가능성이 다소 낮아질 수 있고 입증이 용이하지 않을 여지도 있겠으나, 가령 채무자와 주고받은 통화 녹음이나 문자, 카톡이 있다면 이런 증거를 통해 금전대여 사실에 관한 입증을 시도해 볼 수도 있습니다. 또한 나와 채무자 사이의 금전대여 사실에 관해 직접 상황을 목격해 알고 있는 제3자를 소송 과정에서 증인으로 신청해 볼 수도 있고, 직접 증거는 없더라도 여러 정황에 의해 대여금 채권의 존재 사정을 소명해 볼 수도 있습니다. 다만 차용증이나 거래내역 자료가 없다면 소송 과정에서 상당히 힘든 싸움을 하게 될 수도 있어 경우에 따라서는 입증 부족으로 소송에서 패소하는 결과가 나올 수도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소송 진행에 필요한 기간이나 비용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다면 대여금 민사소송의 기간 비용은 대략 어떻게 산정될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소요기간과 관련해서는 개별 사건마다 차이는 있겠으나 통상 소송기간은 대략 6개월 정도는 소요됩니다. 다투는 쟁점이 많지 않아 1, 2회의 재판만으로 변론이 종결된다거나 조정에 의해 사건 마무리가 된다면 서너 달 정도 안에 재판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반면 소송에서 증인신문이나 감정 등의 절차 진행도 수반되면서 기일도 수차례 이상 열리게 된다면 이 경우에는 판결 선고 시점까지만 해도 최소 반년, 길게는 1년 이상의 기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한편 대여금 민사소송 비용으로 소송을 제기하는 원고가 우선 부담해야 할 비용으로는 인지대와 송달료가 있습니다. 법원에 납부해야 할 관납료 비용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송달료는 얼마 되지 않아 부담되는 액수가 아니겠으나 통상 청구하는 금액에 비례해 인지대는 높게 책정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부분을 사전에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관납료는 소송을 먼저 제기하는 원고가 우선 납부해야 하는 비용이기 때문입니다. 더하여 민사소송 비용 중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아무래도 변호사 수임료일 것인데요. 나홀로 소송을 진행하지 않고 변호사에게 사건을 위임한다면 각 로펌에서 사건 난이도에 따라 책정하고 있는 착수금과 성공보수를 소송 비용으로 추가 고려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개별 사건마다 변호사 수임료는 다르게 결정될 것이기에 그 기준을 논해 보아야 의미는 없을 것인데요. 통상 대여금 청구 소송 수임료는 청구하는 금액이 어느 정도인지, 피고가 한 명인지 여러 명인지, 원고와 피고 각 주소지가 어디인지, 어느 지역 법원에서 재판이 열리게 될 것인지, 다툼의 여지 없이 승소가 가능한 사건인지, 승패 예단이 불가능할 정도로 난이도가 높은 소송인지 등에 따라 모두 다르게 책정됩니다. 일단 대여금 민사소송 수임료 중 착수금 최하한선은 소액사건을 기준으로는 대략 330만원 내지 550만원 선에서 결정될 가능성이 높고 개별 사건마다 고려 요인에 따라 상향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여금 소송에 있어 승소할 경우 채권 추심 과정에서 고려할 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 소송에서 승소하더라도 바로 채권 추심이 가능하게 되는 것은 아님을 인지해 두셔야 합니다. 소송에서 승소해 확정 판결문을 교부받는다 해도 이를 통해 소송 피고인 채무자에 대한 강제집행 권한을 획득하게 되는 것일 뿐 실질적인 채권 추심 절차는 당사자 개인이 별도로 진행해야 하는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소송에서 승소한 채권자는 본인이 직접 법원 집행과를 찾아가 진행을 하든 로펌의 집행만 따로 위임하든 채권 추심 전문 업체에 별도로 의뢰하여 채무자에 대한 강제집행을 개시해야 실질적인 채권 회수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물론 소송에서 패소한 채무자는 그때부터는 대여금 원금과 이자 외에도 연 12% 수준의 지연이자까지 배상할 책임이 부과되기에 채무자 입장에서 자력만 있는 경우라면 지연이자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라도 패소 후에는 채권자에게 자진하여 채무 변제를 할 가능성도 있게 됩니다. 다만 본래 자력이 부족한 피고라면 자발적으로 변제를 기대할 수도 없다는 점에서 채권자는 채무자에 대하여 별도로 강제집행 절차를 통해 압박을 가하면서 실효성 있는 조치를 강구해야 할 것입니다. 대여금 소송 문제로 고민 중에 있으시다면 법무법인 은우에 상담 문의하시기 바랍니다.